안녕하세요. 국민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실 토지는 전남 영암군 영암읍 개신리 월출산, 월출산 밑입니다. 국립공원 월출산 개신리 보전관리지역 임야 오백구십삼 평입니다. 임야인데 경사는 전혀 없습니다. 십 원어치도 없어요. 예, 보시다시피 뭐 잡목이죠. 뭐 좋은 나무는 아니고 나무는 비어불고 어, 뭐 이런 카페 아니 뭐 펜션이나 전원주택 이런 거 지으면 좋을 것 같아요. 월출산 바로 밑에니까 보전, 예, 위치가 이렇게 나옵니다. 정확한 건 아니고 보전관리지역이니까 어, 개발행위가 가능하죠. 전원주택이나 어, 펜션 같은 거 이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월출산, 그리고 앞에 저수지가 하나 보이죠? 저 저수지가 아, 보시다시피 오염원이 없어서 엄청 깨끗합니다. 계곡물하고 똑같아요. 왜 그러냐면 월출산이 바위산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암반수라고 보면 되죠. 암반수. 어마어마하게 깨끗합니다. 물도. 그리고 어, 월출산 밑자락에 보전관리지역 임야, 임야인데 말이 임야지 뭐 경사 자체가 없으니까. 예, 월출산 지금 뭐 구름이 저 월출산 꼭대기에 걸려가지고 끝까지 화면에 안 나와요. 좀 흐려가지고. 저 앞쪽이 군청입니다. 군청에 가면 뭐, 뭐, 뭐 별거 별거 다 있어요. 전방도 많고 경찰서도 있고 병원도 있고 파리 바게트도 있고 별거 다 많아요. 장도 서요. 장 오일장. 예. 왼쪽, 아니 오른쪽, 오른쪽은 천황사 올라가는 주차장. 예, 저기 가면 저기도 카페들, 카페가 한두 개 있고 그렇죠. 어, 그야말로 어, 여기는 어, 펜션이나 전원주택 이런 걸로 딱 좋을 것 같습니다. 환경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어, 지대도 살짝 높아가지고 어, 밑에서 보면 지대가 살짝 높죠. 경사도 없고, 음, 마음 맞는 분들끼리 전원주택 한 두 채, 세 채 지어도 되고, 안 그러면 혼자 오백, 오륙백 평 그거 별거 아니니까 혼자 써도 누가 뭐라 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땅 옆으로 계곡이 쫙 흐르고 있습니다. 좀 이따 계곡이 나오는데 시원합니다. 시원해. 계곡 물소리만 들어도 시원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광주에서, 광주 서구 벽진동에서 영암까지 고속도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완공이 내년 이천이십육 년도 완공입니다.
그럼 고속도로 뚫리면 금방 오면 삼십 분이면 오죠. 광주에서 이순환도로하고 연결이 됩니다. 광주 이순환도로하고. 예, 어, 계곡이 보이죠? 예. 그리고 예, 여기서 아, 예, 내려왔습니다. 벌써 계곡 물소리가 들리죠? 예, 여기는 대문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놨어요. 깔끔하게. 앞에 보시다시피 잡목이에요. 저런 거 다 밀고 전원주택을 짓든 펜션을 짓든 풀빌라 같은 걸 짓든 해도 됩니다. 아니면 캠핑장으로 쓰고 개인으로 쓰신다 하면 이동식 주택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어, 왔다 갔다 해도 되죠. 이야, 고속도로 뚫리면 삼십 분이니까. 이야, 죽이지 않습니까? 여기가 암반수라 지리산 물같이 깨끗합니다. 무슨 오염원이 없어요. 군청까지, 여기서 영암 군청까지 약 한 삼 킬로미터 가깝죠. 어, 고속도로 뚫리고 기찬랜드도 옆에 있고 쭉 물이 좋습니다. 여름 같을 때는 정말 시원하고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물이 아니라도 여기가 산, 산 중턱쯤 돼서 산, 아, 바닥이 아니라서 시원하죠. 나무도 이렇게 우거졌는데 뭐 지을라 하면 앞에 땅인데 앞에 그 나무는 별 뭐, 뭐 갈참나무 뭐 이런 거라 비워보면 됩니다. 소나무나 여기는 뭐 텃밭을 만들려고 그런가 봐요. 이렇게 옆에 같이 텃밭을 만들어서 써도 되고 이동식 주택 하나 갖다 놓던가 컨테이너 하나 갖다 놓고 어, 집을 지금 못 지으면 이렇게 왔다 갔다 주말에 주말 농장 같이 왔다 갔다 해도 되고 전원주택이야 개발행위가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지으면 됩니다. 펜션도 마찬가지고. 어, 제 빨간 깍두기입니다. 그리고 아까 그 계곡물이 흘러서 저 밑으로 흘러내려갑니다. 예. 이런 데다 아, 주말 농장에다 전원주택, 펜션 이런 거, 풀빌라 같은 거 이런 거 해놓으면 예, 영업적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하신 점 전화 주시고요. 지금까지 국민부동산티비입니다.